이번 복지로 마사지를 받으러 갑니다.
장 근육을 이걸로 좀 풀어줘야 안 아프시거든요. 그래서 아로마 많이 받으시고요.
아,
와, 연기 보소.
찍지 마라.
발가락 찍어도 돼요?
발가락.
뭐 묻었어요.
아,
실밥. 으, 디려왕.
지유와 사장들은 매사에 고통스럽게 일을 하며 달콤한 휴식을 위해 골드손 마사지였습니다.
혜민이 말 예쁜 옷.
우리 모두 어깨와 뭉친 목 뒤 근육과 어깨와 허리를 풀고 다시 레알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장난 아니야, 나 진짜. 아.
내가 마사지 한.
아니, 내가 받으면서 진짜 난 아프다는 소리 나 진짜 안 하거든. 아무리 세게 해도. 와, 보통 아니야. 남자 관리사한테 받으세요. 와, 진짜 대박입니다.
전 여자한테 할 건데요.
와, 아니 이 압이 이게 야, 상상을 초월해 진짜. <laughs> 진짜.
말 먹자.
요거 온도 조절하세요.
풀리겠습니다. 오늘 기분 어떻습니까?
아, 최고네요. 아,
같이 셋이서 같이 다니니까 좋아요?
좋습니다. 아, 영원히 함께해요, 레알.
그래, 네, 오늘 오빠가 행복하면 저희도 행복합니다.
아, 저는 뭐
<laughs> 저 웃는 거 좀 보세요. 기분 딱 표정이 밝아졌어요. <laughs>
족욕도 하고 마사지도 받고 만화책도 읽고 좀 이따 반신욕도 좀 하고 일도 하고
뭐 일도 하고 반신욕구 반신욕구
그래서 라면도 먹고 매실차도 먹고 좀 이따 빵도 먹고.
애슐리 가고.
아, 이것이 행복이여라.
행복이여라.
이것이 행복이여라. 천국은 마치
일 안 하고 이제 노는 이제 고사장.
마치.
발 좀 염색된 너. 존맛탱이죠? 족욕하고 이제 업무하는 거 어떻습니까?
아, 좋다.
좋습니까? 너무 가족 같네요. 아, 이거 맞아?
가족이지 뭐.
이게 맞아?